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인사말로 하는 단어, 쓰는 용어 중에 하나가 사랑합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실제로 교회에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 때도 인사할 때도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들을 합니다. 정말 이 고백이 진실한 고백인가에 대해서는 우리는 늘 사실 고민은 해야 합니다. 물론 어떤 사람을 보자마자 나는 당신은 미워합니다, 사랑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인사가 될 겁니다. 그런데 사랑한다는 이 고백이 단지 우리가 인사의 기능만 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사실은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거죠. 사랑한다는 말은 그냥 인사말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인사하신 것이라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그 이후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도 하시고 깨달아 알게 하시고 믿음 안에 서게 하시고 그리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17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하실 때에는 말로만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친히 행하여 주심으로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행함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사랑은 그 아들을 심지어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못 박혀 죽게 하신 것까지. 그래서 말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7절과 8절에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의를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보여준 사랑에는 거짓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한 사랑을 실제로 우리에게 증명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것은 진실하게 보여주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그런 표현들을 쓸 때가 있거든요. 말로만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말로만 그러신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을 행하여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은 늘 신실하고 하나님의 그 행하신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에게 신실하게 보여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면서 우리도 그러한 사랑으로 살아야 한다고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말하는 그 사랑을 나의 삶의 사랑으로 실제로 행함으로 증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을 증명하는 방법은 우리가 진실해지는 거죠. 사랑이라고 말할 때 그 말에 합당한 삶을 살아냄으로 자신의 삶에 그 말한 것이 거짓이 없음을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려면 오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더 우애를 가져야 하고 서로를 더 존경해야 합니다. 이런 일을 누가 하는 것을 보고 남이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0절을 한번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먼저 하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할 때 진실하게 여겨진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가 죄인 되었지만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먼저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받고 혹은 어떤 조건이 상황이 되어서 하는 것이라면 그 작동 원리가 사랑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다른 이유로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랑이 아닌 다른 이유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랑이 아닌 다른 이유라면 그것은 아마 의무가 돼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먼저 받았으니까 혹은 누군가 먼저 했으니까 이거 나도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되거나, 혹은 체면이나 혹은 다른 이익을 얻는 수단, 혹은 자신 행위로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이유가 될 수 있는 거죠. 먼저 하라는 거죠. 먼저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은 먼저 할 때 더 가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될 때에는 누구의 요청이라든지 혹은 누구의 요구라든지 그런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사랑할 때 그 사랑이 사랑으로서 가치가 인정받는다는 거죠. 먼저 사랑할 때.
그런 사랑으로서 사는 삶에 있어서 우리가 가져야 할 이제 태도가 있는데, 그것은 오늘 말씀 보면 부지런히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을 우리가 이제 하다 보면 중간에 힘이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를 할 때 그 일을 하는 그 어떤 동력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죠. 때로는 하다 보면 싫증 나는 때도 있습니다. 아, 이제 귀찮다 이런 때도 있고, 때로는 하다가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래서 중도에 포기하거나 중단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랑으로 사는 삶에 있어서 중간에 아, 나 이제 그만할래, 혹은 중간에 그만둘래, 어떤 동력을 잃어버리는 시험에 드는 그런 일을 방지하려면 부지런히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사랑으로 살겠다는 그 결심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으로 살겠다는 결심이 없으면 중간에 결국은 포기한다는 거죠. 게으르게 되고 부지런하지 않고 열심을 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사랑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사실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먼저 기쁘고 즐거울 때 힘을 내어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뭘 하기가 사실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사랑으로 살기 위해서 특별히 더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사랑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또 더 기도해야 하기도 합니다. 또 사랑으로 살려면 더 인내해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사랑으로 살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이 사실은 더 많아지는 거죠. 내가 기쁨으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사랑으로 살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이 주로 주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것이 꼭 물질이 아니어도 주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랑을 하려고 하면 약간 손해보는 듯한 느낌이 사실 듭니다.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손해보는 것처럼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랑으로 살면 얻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 된다는 거죠. 주님의 제자로 인정받는다는 거죠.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으로 살면 결국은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주님께도 인정받지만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자녀구나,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고 알아준다는 거죠. 그런 사랑으로 살면 주님께도 인정받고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자가 됩니다. 물론 꼭 인정받으려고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랑으로 살아서 주님 기뻐하신 믿음의 삶을 세워나가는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